지난 삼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까지 CMK ONers 기자단 삼 기의 발대식과 워크숍이 열렸습니다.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선발된 열다섯 명의 대학생 기자단이 공식 임명되었으며 친목을 다지고 콘텐츠 역량을 강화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 아세안의 지속가능한 협력을 이끌어갈 전문가를 육성하는 CMK 아세안 스쿨에서 삼 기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최종 선발된 참가자에게는 아세안의 정치, 국제관계, 경제, 사회문화에 대한 국내 최고의 강의를 비롯해 현지 탐방 기회 등 다양한 혜택이 제공됩니다. 모집 기간은 사월 십일일까지이며 자세한 내용은 현대차 정몽구재단 공식 블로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H온드림 스타트업 그라운드 십삼 기 모집이 시작되었습니다. H온드림 스타트업 그라운드는 국내 대표 임팩트 스타트업 육성 프로그램으로 십삼 년 동안 삼백오십사 개 팀을 지원해왔습니다. Incubating 트랙은 최대 칠천만 원, accelerating 트랙은 최대 일억 오천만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십삼 기는 사월 구일까지 H온드림 스타트업 그라운드 홈페이지에서 모집합니다. 지속가능한 사회를 위한 미래인재 육성 프로그램인 현대차 정몽구 스칼러십이 미래산업과 문화예술 분야 인재를 모집합니다. 선정된 장학생에게는 등록금 전액과 학습장학금을 지원하고 글로벌 성장 및 네트워킹 프로그램 등 다양한 혜택이 주어집니다. 모집 기간은 사월 십육일까지이며 자세한 내용은 현대차 정몽구재단 공식 블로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